그래서 힘 빼요. 나한테 맡겨요. 맡겨요. 이렇게.
네.
지금 여기서 여기가 손 이렇게 돼 있잖아. 네. 손이 완전 핸드 퍼스트로 맞고 뭐야 나처럼 이렇게 되잖아 지금. 네. 이렇게 치니까 어떤 느낌이야 방금?
안 맞는 느낌. 잘못 치는 느낌.
안 맞는 느낌, 잘못 치는 느낌. 그죠? 길 만들어서 잘 와야 되는데 갑자기 순간적으로 딱 때리니까 뭐 손목으로 치는 느낌?
네. 네네. 몸은 아예 안 움직이고.
그지? 그거야. 코킹과 uncocking. 그 릴리즈야. 그 릴리즈가 이 손을 쓰는 거야.
어.
우선 내가 굳이 표현하자면 그냥 손목으로 때려. 지금은. 그게 공도 멀리 치고요. 이게 오히려 정확성을 살릴 수 있다는 걸 알게 돼.
음.
시작. 바로 또 똑같이 빵. 오, 지금 잘했어. 비록 생크지만 속도는 좋아. 오, 아직도 꺾여 있네. 여기서 펴지네. 그거 봐요. 이제 여기가 요 해서 이제 공간이 하나 생겼어. 이만큼. 근데 본인은 어떤 느낌이야? 그냥 공 손으로 때렸다는 느낌 안 들어요?
네, 손, 손으로만 그냥.
손으로 때렸다는 느낌 들죠?
네. 장난치듯이 한 것 같아요.
그거예요. 나도 이걸 깨달았는데 십 년 걸렸다고.
어.